우리가 요래 가지고 이제 드라이브를 풀 건데, 그죠? 예, 드라이브를 거꾸로 들어야 되겠죠, 그죠? 요렇게 하면 안 되니까, 그죠? 요렇게 하면은 앞에 함에 걸려서 안 된다, 그죠? 예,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풀었다 치자고. 그럼 밑에도 하려 그러니까, 그래서 자꾸 겉도는 소리가 난다, 그죠? 겉돌죠, 그죠? 요럴 때 <laughs> 요럴 때 이제 흐름입니다. 이게 뭐 나머지 현장에 와서 잠깐 손 봐달라 해서 왔는데 뭐 전기함이 이렇다, 그죠? 자, 그건 그렇고 내가 이 차단기를 교체를 할 거라. 그런데 우리가 요래 가지고 이제 드라이브를 풀 건데, 그죠? 예, 드라이브를 거꾸로 들어야 되겠죠, 그죠? 요렇게 하면 안 되니까, 그죠? 요렇게 하면은 앞에 함에 걸려서 안 된다, 그죠? 예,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풀었다 치자고. 그럼 밑에도 하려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겉도는 소리가 난다, 그죠? 겉돌죠, 그죠? 요럴 때 <laughs> 요런 연장대가 있습니다. 요런 연장대가 있으면 요렇게 멀리서도 내가 이걸 풀 수 있다는 거지, 그죠? 그리고 얘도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지, 그죠? 그리고 얘도 이렇게 풀 수 있다, 그죠? 억지로 손을 갖다 이렇게 해갖고 막 이렇게 안 해도 된다 이거지. 이런 연장대가 공구점에 가면 100mm, 200mm, 300mm 있거든요. 나는 <laughs> 보통 100mm 두 개를 살고 다닙니다. 그냥 200mm, 300mm는 잘 안 사고 100mm 두 개면 200mm에 드라이브 비트 보통 길이가 110mm, 적당하게 하면은 300mm가 되잖아요, 그죠? 예, 300mm 정도 되니까 이런 함 깊은 함에 함 깊은 데리 작업할 때 크게 번거로움이 없더라. 귀찮음이 없다는 거지. 여기 이 앤빌 쪽에 이걸 플라스틱을 사면 안 됩니다. 다 닳아 없어집니다. 반드시 쇠로 된 거. 그리고 얘가 위로 올렸을 때에 넣었다 빠지는 거, 내렸을 때 넣었다 빠지는 거는 작업하다가 잘 빠집니다. 반드시 위로 올렸을 때 빠지는 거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많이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흐름입니다. 개꿀팁 끝!